문제 봅시다. 여기서 보니까 삼과 오에서는 이게 에프엑스 그래프인데 이렇게 나오죠.
네.
근데 얘가 지금 얘는 연 뭐가 어떻게 됐냐?
연속.
다 연속이지만 요 삼에서 요렇게 되지.
네. 네.
요거는 삼 마이너스 영이랑 삼이랑 요렇게 하지.
네.
그래서 요거는 삼에서만 해주면 되는 거야. 돼?
네.
얘는 삼 플러스 영이지.
네.
근데 어차피 요 두 개가 삼 마이너스 영이랑 사 번이랑 똑같은 거가 나오니까 잘 이해가 안 돼.
돼요.
삼만 해주면 된단 말이야. 얘는 에프 삼의 뭐 전체 제곱이랑 맞지?
네.
돼, 안 돼?
돼요.
얘랑 F, F 삼 플러스 영이랑 같은 거를 물었지. 그럼 에프 삼이 얼마야?
네.
일이지.
네.
일의 제곱은 일이지, 그지?
네.
얘는 F 삼 플러스 영이 얼마야? 삼 플러스 영.
일 마이너스 영.
일 마이너스지.
네.
일 마이너스를 여기다 넣어. 얼마야?
이 플러스 영.
이 숫자 나오면 이렇게 써주면 되지, 이제.
네.
그럼 얘 같아, 틀려?
달라요.
그럼 얘는 안 되네. 뭐야. <coughs> 여기서는 삼에서 해보자. 삼 넣으면 얼마야?
이.
그럼 이의 제곱이 사야?
네.
또 얘랑 F, F 뭐 삼 플러스 영이 얼마예요?
삼 플러스 영.
삼 플러스 영이.
이 마이너스 영.
얘가 이 마이너스니까 얘는 F 이 마이너스 영 이렇게 되지. 이 마이너스 영 얘가 얼마야?
네. 사 마이너스.
사 마이너스 영 사지.
네.
일단 여기에서는 연속이 됐어.
네.
그리고 또 뭐 해야 돼?
사에서.
사에서 해줘야 돼. 됐어?
네.
그러면 사 뭐야? 근데 요거 뭐 사보다 클 때는 뭘 이용해야 돼? 요거 이용해야 되잖아, 사는.
네.
그럼 여기다가 F, 얘가 사 마이너스 영, 사, 사 플러스 영인데 요쪽은 같지, 요렇게.
네.
그냥 다 해보자. F, F 사 마이너스 영 합성함수는 F, F 사 맞지?
네. 네.
F, F 사 플러스 영 이런 게 귀찮아.
네.
그러면 얘 얼마야? 사 마이너스 영이 얼마야?
영 플러스.
플러스 영, F 플러스 영 맞지?
네.
사는 에프 영, 사 플러스 영은
영, F 일 마이너스 영, 아, 플러스 영,
일 플러스 영이지. 그러면 플러스 영은 얼마야? 삼이지. 숫자 나오면 숫자 쓰자.
삼, 네, 삼,
영은 삼이지. 어?
네,
일 플러스 영은 여기 얼마야?
삼,
삼. 요거 되지. 얘는 둘 다 되네.
네,
얘도 마찬가지 삼에서 해보고 얼마에서 해봐야 된다고?
사,
응? 자, 삼. 에프 삼의 제곱 B 맞지? F, F 삼 플러스 영 요 같은 걸 봐야지.
네, 돼요.
돼, 안 돼? 에프 삼의 제곱이 얘 사지?
네,
얘는 에프 삼 플러스 영이 얼마야?
이 마이너스 영,
삼 플러스 영이 이 마이너스 영이지.
네,
이 마이너스 영이 여기지. 얼마야?
사, 삼, 네,
그래서 일단 같아졌지? 이제 어디서 해주면 돼? 사에서 해주면 되지.
네,
요거 이용할까? 요거 이용합시다.
네,
그럼 사 마이너스 영이 얼마야?
영 플러스
플러스 사는
영,
사 플러스 영은
일 플러스 영,
일 플러스 영 요렇게 돼?
네,
F 플러스 영은 이, 영은 일 플러스 영은
이 플러스 이, 이, 삼, 네,
이 다르지. 이게 또 안 된다는 소리네. 답은 니은 한 개면 됩니다.
네.